처음 해봅니다 이러더라고.
아까우니까 그, 그 가격
나 그래가 밑에는 아, 넌 주든지 니 알아서 해라 내가 이러거든.
오아시스.
야, 꽃대만 자르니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짓을 잘해. 어디 선물을 하면 일반 꽃은 잘 안 합니다. 전부 다 나, 내가 난꽃을 좋아하니까.
예.
그러면 한 품종으로 해서 약간 옆에 이제 뭐 하고 잘라가지고 꽃꽂이 해라는 이러거든요. 그러니까 작은 것도 하고 큰 것도 하고 몇 개를 지금.
이게 그런 것들이 소비자들에게 좀 알려지면, 어, 아니 다시 해봐.
당연하지. 나중에 언니가 저 집에 가 찬찬히 해줄게.
아, 예, 예.
니한테 보내줄게. 그거는 보내줄게. 그러니까 나도 안 좋아하지만 안 좋아하는 게 아니고
예.
응.
집이 좁으니까네.
그 이제
언니는 리틀 잼도 이.
이파리가 넓어서 리틀잼이네. 응.
<gasps> 언니 저 뿌리 햇볕에 저 뿌리 색깔 한번 봐봐요.
야라 이런 거를 그래 네가 갖고 가라 말이다. 이런 거를 쓸데없는 걸 가가지 말고.
가네.
이렇게 뭐 손이 있어서 나는 별로 안 좋아해. 야 봐라. 뿌리 봐라. 야, 야 올라오는 나 한 봐라. 응, 응.
음, 햇볕에 저 뿌리 한번 보세요. 꽃대가 꽃대가 세 개.
그러니까 그런 거를. 야야 꽃대 세 개는 얘는 꽃대 네 개짜리도 있다. 그런 거.
네, 리틀잼이 꽃이 엄청 올라와요.
응. 야 봐라.
<gasps> 저 뿌리 한번 봐보세요.
나는 이거는 데리고 갈란다.
뿌리.
얘는 니 못 준다.
예.
야 의야 하든지 간에 니는 안 준다.
물건 저희 출하할 때는 꽃대를 다 제거합니다.
예.
제거하고 두, 두 개만 남겨놓고.
그렇지. 예.
많이 나가면 작업량도 많고 꽃 네 개가 충실하게
음, 그러니까 이제
안 올라오거든.
예, 올라올 확률이
올라올 수도 없고
아, 꽃이, 그러고 꽃 원하는 만큼의 꽃 크기도 안 되고.
적거든요.
또, 맞지?
다 지금 막 세 개씩 올라오네.
예.
근데 지금 자르면은 얘가 또 올라올 거 아니에요?
아닙니다. 이제는 안 올라와요.
인자는 이러고 안 올라오겠지.
아, 안 올라와요?
그리고 이거를 네 개, 다섯 개 올린다 해서 가격을 많이 주면 저희도 작업을 할 건데 안 줍니다.
안 주지? 아, 이거, 이거 가지고.
예, 일부러 이거 뽑아놔.
예, 이거 하고. 이거는 제가 세 개가
잘 돌았어. 음.
내 얼굴 나오지.
자요. 설명해 주세요.
들고 하요.
예, 예.
근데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약간 좀 특이하게 보이는데, 여기
이쁘다.
예.
이파리에서 다시 꽃이 나왔는데 종부에서 꽃이, 꽃대가 올라왔다가 자기가 뭐 조금 고온이라고 느꼈던지 어떤 이유에서든 블라인드 현상이 발생했다가
네.
그 위에서 이제, 예.
다시 꽃대가 이렇게 진행되는 현상인데, 원인은 뭐 정확하게는 제가 분석은 못 하겠지만 조금 뭐 그렇게 고온이 한번 왔다가 다시 적정한 온도가 돼서 꽃대가 튀어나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온도 편차에 대한. 네. 감사합니다. 그, 그거 저거는, 저거는 언니 하면 돼. 그하고 흰 거 두 개 주세요.
요것도 어쩌면은 변이 그 초코색이,
네. 와, 예쁘다. 유난히.
아, 맞네요. 이게 초코네요.
진짜요? 잠깐만.
안에 딱 이런 거는 애매할 때 딱 벌려보면,
<gasps> 이게 꽃인데 지금 촉으로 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.
아니 초코, 그 아까 그 바이올렛색이네요.
초코, 초코, 어어.
이게.
맞아요, 맞아요. 그러니까 이건 안 벌려봤어도 요 색깔이 진해서 많이 달라.
응. 응. 약간 애매해서, 예, 애매해서 벌려봤는데 여기에 또 변이가 하나 더 있네요.
이봐. 예, 초코 색깔. 저거는. 난 처음부터 조금 변이라고 들으신 줄 알았어요.
음.
저거, 저거는 아니잖아요. 근데 보면 확실히 진해요.
예, 저건 아니죠.
그죠? 몽아리도. 응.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.
아, 또 비교해보면 색 차이가 바로.
네. 맞아요. 그죠? 이게 같은 종류인데 요렇게 하얗게 필 게 바이올렛으로 피는데 벌써 몽오리 자체가 되게 진해요. 자요, 변한 거 보여드릴게요. 몇 번 제가 방송에서 보여드렸는데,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댁에서 키우시다가 보면 이런 변화를 많이 느낄 수 있다는 거, 그런 설레임으로 키우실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그 육종묘에 대해서도 제가 그렇게 아, 욕심을 부리고 제가 판매한다고 그거를 지금까지도 입안이 헤어진 게 안 없어졌거든요. 근데 그거를 구하는 거는 진짜 귀하거든요. 그 팀장님이 저한테 특별히 주신 거라서 하, 또 안 한다 소리도 못하고 팀장님 나 미치겠. 그 사람, 그런 구독자님들, 그런 분들, 그런 사람들 이거 되게 좋아하니까 안 한다고 할 수도 없고.
이거는 팀장님 어떤 꽃입니까?
와.
미니조 같던데.
어, 어떤 거 보여드릴게요.
예, 이게 미니조 맞죠?
예.
아주 예쁘다. 미니좀 좋아합니다.
팀장님, 저 그거 원래 정스팟 두 개 담았어요?
예?
정스팟.
정숙.
어, 원래 지 변이 안 된 거 두 개.
저 앞에 진행된 게 있으니까 꽃은 이 꽃입니다. 이거 보시고.
음, 요거도 이쁘다. 얘들은 좀 가지가 자유롭다, 그죠?
이거 이쁜데 이게 포장이 힘들라나? 팀장님, 엄마 나 넘어질 뻔했어요.
나는 못 베겠다 이거.
언니 손대지 마. 팀장님은 기술적. 요거 하나.
어, 이거 안 된다. 이거 뿌리 잘못하면 큰일 나겠다.
응, 요거 하나 주세요.
예.
이거는 꽃이 조금 작으나?
예, 예, 그거 좀 작네요.
근데 세 개 그거 나, 나오고 있는데 또 긴 거를 원할 수도 있으니까 하나 뽑아 볼까요?
부탁을 좀 해야 되겠다. 팀장님 지금 부탁해도 괜찮겠죠?
그, 실내 부작은,
위험하려나? 예? 그, 아니 그 실내 온도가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안 그렇지?
부작은 뭐 시기가 뭐 그렇게 정해져 있어요. 그 자기가 그 수월이
그렇죠. 예.
요거, 요거, 요거 구독자님, 음, 께서 예, 보내드리면 예쁠 것 같아요.
있을 때냐 아닐 때냐. 어,
그러니까 보내는 거는 원대가 예쁜데 그냥 작은 게 좋은데
아, 예.
많이
보시기에는 이거가 좋으실 것 같아요.
이거 이거 꽃이.